네, 한화호텔앤드리조트가 생활 숙박시설 전문 운영업체인 핸디즈와 전략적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한화호텔앤드리조트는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사업자로의 기반 구축은 물론 지속가능한 미래 사업 추진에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위탁관리 기업 핸디즈는 에어비앤비 클리닝 및 객실 정비로 시작해 부동산과 시설 관리까지 범위를 확장한 설립 칠 년차 공유숙박 전문 서비스 회사인데요. 이번 협약은 양사의 운영 노하우를 바탕으로 코로나십구의 위기 상황에서도 모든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upscale 브랜드 전략을 추진하여 국내 최고의 hospitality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한화호텔앤드리조트는 색다른 경험을 선호하는 젊은 트렌드를 반영한 감각적인 호텔 브랜드를 신규 론칭하고 연계 사업을 추진하며 브랜드 이미지 개선에 나서고 있는데요. 이번 협약을 통해 코로나십구로 탈바꿈하고 있는 숙박시장은 물론 엠지세대의 라이프스타일까지 아우를 수 있는 혁신을 펼치게 됩니다. 네, 브랜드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발판으로 도약해 나갈 한화호텔앤드리조트를 응원하겠습니다.